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2두 운동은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오버헤드 프레스 감이 전보다는 3두의 피로도도 높았고 전체적으로 미는 패턴에 대한 피로도는 높았지만 미는 감은 다시 몸통으로 미는 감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좋은 느낌 유지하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도 오늘 200으로 4개까지 했는데 마지막 세트도 나쁘지 않게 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앉을 때 스스로에게 주는 큐가 있는데 그 큐만 잘 된다면 나쁘지 않게 오차 크게 없이 잘 쌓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쌓도록 하겠습니다. 데드리프트는 시간이 없어서 짧은 시간 안에 거의 한 15분 안에 훈련 웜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현재 팔꿈치나 어깨가 아프신 분들, 혹시 벤치나 오버헤드 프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로우 바 스쿼트 때문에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의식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로우 바 스쿼트를 하다 보면 그런 데미지가 누적돼서 어깨나 팔꿈치가 벤치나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발현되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합니다. 이럴 때 이 로우 바 스쿼트를 바로 하이 바 스쿼트로 전환해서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나는 로우 바 스쿼트를 꼭 가져가고 싶다, 나는 파워리프팅 대회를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로우 바 스쿼트에서 손목이나 팔꿈치의 데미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자, 일반적으로는 이런 데미지를 줄이기 위해서 스타팅 스트렝스에서 말하는 그립, 견착 방법을 사용하실 겁니다. 엄지손가락을 빼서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바라보게 하면서 손목을 펴놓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어주면서 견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아이러니하게 이 방법으로 파워리프팅 대회에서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고중량으로 로우 바 스쿼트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방식으로 견착하시는 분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방식은 거의 그냥 책을 보고 따라하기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베스트가 될 수는 없는데, 왜냐하면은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 견갑골이 거상되면서 전방경사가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잡으라고 하냐, 일반적으로 파워리프팅 대회들을 보더라도 고중량으로 로우 바 스쿼트 하시는 분들을 보더라도 그립은 그냥 over grip으로 잡습니다. 엄지손가락이 밑을 바라보게. 이렇게 잡게 되면 손목도 꺾이고 전체적으로 이 상완골 자체가 몸통에 붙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견갑골도 좀 더 하강되고 후방경사처럼 등에 붙게 돼서 몸통이 훨씬 더 잘 잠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잡게 되면 딱 보면 아시겠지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목의 데미지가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손목의 데미지를 완화하기 위해서 손목 보호대를 강하게 착용합니다. 손목 보호대를 강하게 착용해도 계속 이게 아프다라면 또 한 가지 방법은 또 thumbless로 바꾸는 건데, 스타팅 스트렝스에서 하는 것처럼 thumbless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그대로 이 손가락이 일반 overgrip이랑 똑같은데 엄지손가락만 빼는 방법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손목은 바로 편해지지만 그 데미지가 또 팔꿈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팔꿈치로 가는 것도 완화하면서 손목도 편하게 하는 방법으로는 새끼손가락을 빼는 겁니다. 똑같이 overgrip으로 잡는데 거기서 새끼손가락을 빼서 흔히 부르는 팔콘 그립이다 이렇게 부르는 건데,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빼게 되면은 손목도 조금 더 편해지면서 팔꿈치도 편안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견착을 좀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손목과 팔꿈치를 좀 나눠줘야 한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느끼는 로우 바 스쿼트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깨가 굉장히 유연하신 분들은 해당되지 않겠지만 저는 어깨가 딱딱하기 때문에 로우 바 스쿼트를 할 때 손목 보호대를 꼭 차야 하고 그래도 손목이나 어깨에 팔꿈치에 부담이 좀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하이 바 스쿼트를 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는 겁니다. 저도 로우 바를 하면 당연히 더 들긴 하지만 저는 스트렝스 트레이닝 목표지 파워리프팅 대회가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이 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표에 맞게 나는 로우 바를 꼭 해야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법으로 조금 관절들을 보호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어찌됐든 간에 스타팅 스트렝스 방법에서 그냥 엄지손가락을 내리고 일반 선수들이 하는 것처럼 overgrip 비슷하게 그립을 잡는 게 로우 바 스쿼트는 훨씬 더 상체의 안정감을 올려서 더 가볍게 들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